가셨을라나? 네, 없으면 몇 번이요? 오십삼 번. 진짜 나왔어요. 오십삼 번 누구예요? 김대, 김대대? 아, 김태대 씨. 네, 김태대 씨 나오세요. 맞아요. 와, 시원 친구. 네, 그리고 그리고 사십삼 번. 사십삼 번. 안 계시나요? 네. 어, 김순희 가셨어요?
김순희.
그럼 제가 바로 하나 더 뽑아서 바로 한 번 더 모시겠습니다.
네.
사십일 번 이준영, 이준영 씨.
자, 어, 자, 자, 스탑.
네.
자, 먼저 왔던 친구부터 선물 하나 골라갔어요.
어, 바로 나와. 네, 김태대 씨 먼저. 바로 뽑혀버리네. 자,
자, 이제 제가 복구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는 우리 예빈 쌤 뽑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십구 번 있나요?
박서영 씨, 박서영
가셨어요?
가버렸어요. 친구 거. 네, 친구 거 두 개, 두 개 고르세요. 친구 거까지. 자, 그리고 하나 또 바로 갑니다.
아, 이 친구도 시온이 친구인데?
오, 신우 친구 쏟아지네.
왜 보냈습니까, 주희원 씨?
준영, 준영 학생, 준영 학생 먼저 먼저 고르세요.
어, 주, 자, 그 다음에 자, 사십칠 번 원도영 친구 있나요?
고르는 동안. 네. 어, 도영 친구.
뽑아갔어요.
자, 이렇게 해서 다섯 개, 다섯 개 나갔고.
자, 자, 그 다음에는 선수님 한 번 더 뽑아주세요. 선수님.
자, 자, 그 다음에 제가 또 세 사람 뽑겠습니다. 세 사람. 하나 뽑았고, 두 개 뽑았고, 몰라. 근데 보고 뽑으면 뽑을 수 있겠는데 안 보고 뽑는 거라서. 삼십일 번 김태희 씨. 아, 태희. 바로 가서 선물 뽑으시고. 그 다음에 안 돼, 삼십오 아니야. 삼십오 아니고 석현이 친구 박효서 씨 사십오 번.
아이고. 네.
아, 까비.
자, 그러면 다음 친구.
자, 그 다음 친구 사십팔 번. 오, 제 친구인데 신원준 씨. 빨리 가세요. 자, 하나 석현이 친구 간 거 하나 더 뽑습니다. 와, 이거 유서, 유성이 친구 강동균 씨 이 번. 나이스. 오케이. 네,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선물 아직도 많이 남아 있어서 한... 예빈 쌤 계속 뽑아주세요. 자, 들고 있을게요.
십칠 번 오승진.
자, 오십오 번 이동규. 이동규 친구 받아가세요. 서른한 살 친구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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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받아가세요.
자, 친구 늦으면 선물 없어요.
삼, 삼십오 번 이준, 이준성.
삼십오 번. 네, 가져가세요.
네, 준성이 친구. 아, 축하드립니다. 네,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빨리 빨리 집어가는 게 좋아요.
사십구 번 준서 있나요? 윤준서? 없어요. 그럼 패스하겠습니다.
어, 다, 까비, 까비.
자, 사십칠 번 황수연 님 계시나요?
황수연. 아, 아빈이, 아빈이 할머니인데 가셨습니다.
네.
아까비.
아까
그 다음. 아니요, 있는 사람 중에서 다 가져가야 되니까.
자, 서른한 살 문준우 친구 있으나요? 문진우 친구.
문, 문진우요. <laughs>
네.
오, 많이 가져가네.
자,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박승희 계시나요? 박승희님.
박승희님.
안 계시네요.
음.
자, 그냥 뽑아주세요.
자, 한, 한 세 개, 한 세 개 정도 남은 것, 남은 것 같은데. 네 개요? 자, 두 사람 먼저 뽑습니다. 사십 번 김민주. 나이스. 축하드립니다. 아, 좋다. 오십일 번 홍시민 학생. 우후. 자, 그 다음에 자, 이제 두 개 남은 거 두 사람. 아니요, 아니요. 두 개, 두 개 가져가니까 이제 두 개 남지 않을까요? 자, 다 뽑았습니다. 자, 이거 어떻게 또 있을 수가 있어? 오십일 번이? 박, 박혜빈 씨. 박혜빈 씨 안 계시는 걸로 하고, 네, 십삼 번 임형섬
네?
씨 안 계시는 거죠? 십... 안 돼요, 안 돼. 자, 여러분들 이름 다 알고 있어요. 잠깐만요. 어, 어, 이, 이 사람, 아, 강산이도 갔어요. 강산이 갔고, 자, 김효님 씨도 가셨어요. 제가 가시는 거 봤어요. 성찬우 고삼 나이스. 아, 아, 전교 일 등. 못, 못 받은 친구 이름 뭔데요? 민규? 이민규 씨. 나이스. 와, 다 받아갔네.
자, 선물 다 떨어졌나요?
네네, 선물 다 떨어졌고, 아까 그 말씀하신, 아, 제가 말씀해드린 팀별로 받아가야 될 것들, 팀장님들. 네, 어디야? 자, 팀장님들 이제 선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팀장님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선물 좀 가져.
네. 아, 힘, 나 지금 힘 빠졌어.
자, 일 등찍. 자, 일 등 누구였지요? 자, 믿음 먼저 빨리 가져가세요. 자, 예배 후에 같이 까먹든지 집 가서 먹든지. 자, 이 등. 자, 삼 등. 자, 여러분 너무 수고 많았고요. 자, 모든 프로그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.
수고했습니다.